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은가요? 쉽게 얘기하면 이건 뭐 입사 후 포부 혹은 목표, 이것을 묻는 거고요. 플러스 어떤 그 인생의 목표까지도 얘기해주는 그런 질문입니다. 단순히 입사 후 포부나 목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인생까지 갈 수 있는, 인생의 목표까지 이룰 수 있는, 그렇게까지 답변해 주신다면 훨씬 더 풍성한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저는 이 A라는 직무 관련해서 A 직무의 어떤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라는 거죠. A 직무 관련해서 A 직무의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이 성장하고 싶다고 할 때 제가 전에 타 기업에서 입사 후 포부, 목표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입사 후 포부나 목표를 얘기할 땐 구체적인 포부나 목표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전문가, 어떤 A 직무의 전문가죠, 전문가. 혹은 뭐 A 직무 관련 어떤 부서장, 뭐 임원 등등 책임자도 있을 수 있고 A 직무 관련 책임자, 이런 식으로 명확하고 구체적인 포부가 나와야 되는데, 자, A 직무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고 했어요. 그럼 나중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왜 전문가가 되려고 하는데? 라는. 그래서 여기서 답변을 끝내지 마시고, 자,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나요? A 직무의 전문가가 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 이 전문가가 되어 제가 가진 역량을 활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면서 살고자 합니다. 그렇게 성장하고 싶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성장하고 싶은 이유까지 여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인생의 목표를 얘기함으로써 성장하고 싶은 이유까지도. 물론 전문가가 첫 번째 이유예요. 전문가지만 결국 난 이걸 통해서 사회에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 끼치는, 내가 가진 역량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인생의 목표까지 들어가면 이 회사에서의 목표 정말 이루려고 노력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근데 여기서 빠지지 말아야 될 것, 이 전문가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왜 나와야 되느냐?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묻거든요. 자, 직무의 어떤 A 직무에 관련된 전문가가 되고 싶고, 전문가가 되어서 제가 갖고 있는 역량 활용해서 사회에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전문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성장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네가 하려는 거 이룰 수 있는, 이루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요? 라고 추가 질문 반드시 들어옵니다. 추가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하셔야 돼요. 왜? 계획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누가 열심히 하나요? 계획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열심히 하겠죠. 그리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목표 이루지 않을까요? 본인이 성장하고 싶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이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은가, 이거는 입사 후 포부 플러스 인생의 목표까지 말씀해 주시는 게 훨씬 더 풍성한 대답이 될 수 있고요. 입사 후 포부는 명확하게 구체적인 거 반드시 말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얘기하는 입사 후 포부에서 많이 얘기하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직원 이런 거 말고요. 모호한 목표, 포부 말고 구체적인 포부 말씀해 주시고, 인생의 목표 역시 구체적으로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아니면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제가 이렇게 예시는 들어드리지만 이런 걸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거기까지 말씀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성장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은 있어? 라고 물어보기 때문에 구체적인 계획까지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이 질문에 대해서 면접관들이 이해하고 끄덕끄덕 할 수 있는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은가요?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